지귀연 판사
음.
휴대폰을 바꿨다가 다시 원래대로 돌렸다가 또 바꾸고 또 바꿨다가 다시 원래대로 돌리고 또 바꿨어요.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 샤오미에 멈췄다고 하는데 도대체 왜 이런 일을 벌였을까? 점으로 봤을 때 어떻게 나와요?
그냥 지금은 아마 모든 게 다 한탄스럽고 개탄스럽을 거야. 왜 자기가 이 재판을 맡았는지 그 후회를 첫 번째로 할 것이고, 그리고 휴대폰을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거는 증거인멸이겠지. 휴대폰에 자기 분명히 특검이 분명히 탄핵이나 들어갈 거고 또 특검에서도 조사가 들어갈 걸 알고 있는 거거든. 그리고 또 재판의 진행이나 모든 게 법조인들한테도 무리하게 잘못되게 진행이 되고 있다고 모든 여론들이 얘기도 나오고 있잖아. 그러니까 자기가 분명히 특검 조사도 받을 거를 아니까 그거 지금 준비하는 거지. 증거인멸하고 있는 거지.
그 이유 때문에 그런 것 같다.
당연하지.
하긴 석 달 만에 핸드폰을 그렇게 교체할 수는 없잖아요.
그러니까 뭐 캥기는 게 있어? 뭐가 있어? 지금 20년 전 번호나 지금 번호나 똑같고 용건 너도 그럴 것이고 우리 일반적인 사람들은 그렇게 쓰잖아. 그리고 그러니까 고장 나는 때 바꾸지.
그리고 요새는 핸드폰 고장도 안 나요.
우리는 그렇게 고장 그 사람이 그렇게 뭐 잠깐 사이 그렇게 핸드폰이 고장이 나겠어? 그렇잖아. 그러니까는 하나지. 캥기는 게 있으니까 또 핸드폰은 요즘에 모든 게 다 남잖아. 통화 내역부터 해서 모든 그런 것까지 카톡 내용부터 문자 내용 뭐 포렌식인가 뭔가 하면 다 뜬다며. 그런 거 인멸하고자 그렇게 핸드폰을 몇 번씩 교환해 가면서 자기 핸드폰에 있는 거 지우기 위함이겠지.
그러니까 또 그 시기도 웃긴 게 이제 구속 취소 청구했을 때 바꾸고 또 술접대 의혹이 있었잖아요.
음,
그래 그때 우리 영상 찍었잖아요. 그게 진짜였을까? 라고 했더니 선생님이 진짜였을 거다 라고 이야기 하셨잖아요.
음. 공짜술 되게 좋아하네요. 지가 사진 않아.
아무튼 그때 이제 또 핸드폰을 교체를 했단 말이에요.
음.
그러니까 석 달 만에 그 모든 게 이루어졌는데,
그러니까 간단한 거야, 그냥. 증거인멸이지. 자기도 분명히 조사 선상에 오를 거고. 그러니까 지금 그쪽에 관여된 사람들이 굉장히 다 바빠. 서로들 아마 지귀연뿐만이 아니라 뭐 조희대, 뭐 많은 사람들 있잖아. 법조인도 연루되어 있는. 그 사람들도 열심히 그거 하고 있을 거야.
조희대 밑에라는 설도 있는데 같은 라인이다?
맞아. 당연하지.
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아요, 이거?
무조건 탄핵이 될 거고, 특검 조사 받을 거고, 형, 지게 뭐야, 벌 받을 거야. 그러니까 직권남용이라는 게 그 친구한테는 맞겠지.
거기도 족됐어.
샤오미 핸드폰.
샤오미는 중국 거 아니니?
중국 건데 솔직히 샤오미가 자체가 나쁘진 않아요. 저도 써봤는데 핸드폰 아직 안 써봤는데 뭐 전자제품이라든지 선풍기라든지 저도 이런 거 지금 쓰고 있는데
이 용구는 저런 사람이에요. 저는 삼성하고 LG만 씁니다.
저는 일단 합리적인 걸 삽니다. <laughs> 전 합리적으로.
<laughs>
네.
싸긴 하지 그게.